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하미치입니다. 오늘은 바로, 자, 일단은 옆에 계신 분은 누구시죠?
저는 스토리입니다.
네, 스토리님과 오늘은 PVP 대결을 할 거예요. 그쵸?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일단 오늘은 제가 그 게임 영상으로는 처음이죠?
네. 네.
스토리님.
네.
제가 이제 오늘은 바로 시작하자마자 싸울 겁니다.
네.
잠시만요. 저 왜 크리죠? 저 왜 크리죠? 잠시만요. 여러분, 일단 바꿀게요. 좀 서바이벌로 바꾸고, 여기서 이제 오늘은 싸울 건 아시죠?
네.
그래가지고 여기서 진 사람은 아무 벌칙도 없습니다.
네. 네.
멍이고요.
네.
진 사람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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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알겠죠?
네.
자, 일단은 저 다시 여기서 비디오에서 전방을 하고, 자, 당신 저쪽으로 가세요.
네.
이쪽 저쪽으로 가세요. 거기 상자에서 하나씩만 꺼내세요.
네.
잠시만요. 소지품 유지 좀 할게요. 아직 하지 마세요.
네.
돼 있네. 이제 다 꺼내지 마시고 하나씩 꺼내세요. 알겠죠? 그 다음에 황금 사과는 다 꺼내세요.
네.
자, 여기서 브금이 없지만 좀 대답 좀 크게 하세요. 안 들려요, 유튜브엔. 알겠죠?
네.
자, 여기선 그 브금이 안 나오지만 제가 편집해서 브금 나오게 할 거예요.
네. 네.
아, 쌀 준비는 되셨나요?
네.
자, 첫 번째 판 쌀 준비 됐죠? 황금사과 한 개 먹으세요. 아그작 아그작 아그작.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왜요?
잠시만요, 여러분. 자, 여러분 돌아왔습니다. 자, 이 황금사과가 아예 싸우는 거 아니에요, 아직. 그 뭐지? 아니, 좀 크게 대답하라니까.
네.
그 뭐지? 황금 사과를 먹으니까 저항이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싸움이 안 끝날 것 같아가지고 빵으로 바꿨습니다. 그쵸?
네.
자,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준비! 시작! 덤비세요! 핫! 핫! <laughs> 너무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
저는 파쿠르의 대장인데.
<laughs> 빨리 좀 저 좀 때. 너무 쉬운데요? 다시!
전 파쿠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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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시작! 몰라! 제가 몇 번 이길까요? 안 죽고. 과연? 아, 잠깐만, 죽을 것 같은데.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된다! 아! 하타타타타! 안 돼! 죽었어, 괜찮아. 나 다시 할 수 있어.
보다, 보다, 보다! 오케이! 죽였고. 어딨어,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화태기! 떼지, 떼지! 내가 지금 더 많이 이기고 있다.
전 파쿠르 맵에서만 같이 합니다.
그래요?
네.
다음엔 파쿠르 맵 준비할게요. 따세기, 떼지, 떼지! 오케이, 또 죽였다! 뭐야, 또 태어났다! 아, 네! 뭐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안 보여, 안 보여. 오케이, 여기 있다. 아따가, 아따가. 하. 하.
아, 이런데도 화살이 나나 있으면 좋겠다.
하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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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사과 먹으면 안 돼요! <laughs> 감히 반칙을 쓰다니. 그럼 나도 황금사과 먹겠어. 황금사과, 아자아자아자. 덤벼라!
남겨라. 뭐야? 나 안 죽었네?
하지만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 뭐야, 바로 사과야! 뭐야, 이건! 안 되겠다, 필살기! 무담, 아, 뭐야, 뭐야. 잠깐만요! 타임! 여기, 잠시만요. 아니, 때리지 말고요. 때리지 말고!
<laughs>
여기 안에 들어가 보세요.
싫어요.
아, 한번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시라고요. 들어가 보세요, 한번. 여기 들어갔죠? 그쵸?
네.
<laughs> 계속 때려주겠어.
왜 때려, 계속!
아, 죄송하고요. 이제 황금사과, 잠시만요. 우유 없죠?
네.
우유 제가 드릴게요. 아니, 그냥 황금사과 황금사과 이제 먹지 마세요. 황금사과는 이제 먹지 말고 싸우는 겁니다. 준비! 시작! 덤벼라. 하세기, 하세기. 어딨어, 어딨어. 하세기, 하세기, 하세기. 뭐야, 우리 둘 다 빠졌다! 아, 뭐야, 오케이! 응? 살려줘! 살려줘! 여기 빠졌어! 아, 살려줘! 아, 뭐야, 나 여기 빠졌어! 아, 뭐야, 어떡해! 괜찮다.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하면 되지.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때리지 말아 보세요. 저 좀 올라갑시다. 안 돼, 나 죽는다. 안 돼, 안 돼. 하세기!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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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아라!
아, 잠시만요, 타임.
잡아라! 왜요, 왜요?
제가 어디 좀 갔다 오겠습니다.
빨리 좀 오세요.
아, 왜 기다려봐요? 아니,
뭐예요?
기다려보라니까요.
여기서 뭐예요?
여기 기다려보라니까요. 나가보라요.
네, 어떻게 나가요? 점프, 점프하고 있으세요. 점프만 계속 하고 있으세요. 이걸 빨리 점프만 계속 하시라고요. 빨리 점프만 계속 하시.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놀자. 개구 돼지 보고.
자, 블록스 복수한다. 복수한다, 내가! 복수해버리겠어. 복수의 철판이다! 유승용 김오클! 유승용 김오클, 김오클이다, 김오클!
아, 잠깐만요. 저 피 좀 타고요.
안 돼요! 아, 황금사과 왜 먹어! 자, 잠시만요. 이제 싸우지 마세요. 잠시만요.
네.
자, 제 앞에 쓰세요. 아니, 때리지 말고요. 죽이지 말고.
네.
옷은 그냥 벗어주시고. 이렇게, 아니, 그러면 안 돼요. 그럼 예의범절이 없는 거예요.
네. 어.
제 옆에 쓰고요.
네.
저도 황금사과 한 개 먹고, 아, 그자, 그자. 빨리요. 제 앞에 쓰세요. 자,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네.
구독, 좋아요 꾹, 댓글 즐겨찾기, 아니, 댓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하미치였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